미술 활동을 하실 때, 그런 어떤 작품 활동을 하실 때, 어, 마음가짐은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나요? 미술을 이제 나 미술을 하고 싶어요 하는 청소년들에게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중요한가를 좀 얘기를 해준다면?
어, 아이들이 사람들이 끄적끄적 하는 거를 원래 좋아하죠. 태어났을 때부터 끄적끄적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걸 계속 이어나갈 때 부모님께서 이걸로 과연 네가 먹고 살 수 있겠냐 그런 부모님도 아직도 많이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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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하지만 아이들이 많이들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 아이들이 이제 좋아하고 소질이 보인다면 음, 부모님께서 끌어줬으면 좋겠다는 이제 바람이 있고요.
네. 네.
아이들은 자기들이 많이 원해요. 하고 싶어 해요.
네.
하지만 어, 환경적인 것 때문에 많이 지금 못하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음. 음. 네, 사실이죠. 네.
네. <laughs> 그래서 어, 그림을 그리고 싶다면 좀 적극적인 음, 사고를 가지고 있고 전주에는 전주 예중이 있어요.
네. 음. 네.
그리고 예고도 있고 예, 전통고도 있고 저희가 어릴 때부터 어, 그림을 접할 수 전문적으로 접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네, 있죠.
만약에 안 되면 어, 다른 이제 고등학교로 전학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꼭 하고 싶다면 한번 그렇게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적극적인 마음도 좀 가- 필요하고, 또 주변에서도 부모님들도 아, 우리 애가 좀 뭔가 자꾸 그림 쪽으로 좀 소질이 있는 것 같다라는 가능성이 보이면은 또 약간 지원해 줄 필요도 있고, 그렇죠.
네네.
어차피 지원을 해주면은 가면서 더 좋은 길을 찾아갈 수도 있고, 가다가 더 빨리 갈 수도 있고.